지금 바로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보세요. 단순히 보는 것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십 퍼센트 추가 혜택까지 주어지는 진짜 실천의 단계로 이어집니다. 남들과 다르게 가고 싶다면 지금 이 타이밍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손안에 들고 있는 스마트폰, 단순한 연락수단이 아니라 숨겨진 비상금이라는 거 알고 계셨나요? 직장인과 대학생들이 급할 때 몰래 활용하는 핸드폰 소액 결제 현금화, 이거 모르고 지나치면 진짜 큰 손해입니다. 일단 이게 뭔지부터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핸드폰 소액결제 현금화는 여러분의 휴대폰 소액결제 한도를 바로 현금으로 바꿔주는 서비스예요. 복잡한 서류 준비나 신용조회 같은 까다로운 절차도 필요 없고 진짜 오직 여러분의 핸드폰 하나면 모든 게 해결됩니다. 특히 처리 속도가 정말 미쳤어요. 일반적인 대출은 최소 몇 시간, 심지어 며칠씩 기다려야 하지만 핸드폰 소액결제 현금화는 입금까지 단 오 분이면 끝납니다. 제가 처음 이용할 때는 진짜 입이 다물어지지 않을 정도였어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습니다. 아무 곳에서나 했다가는 큰일 납니다. 최근 소비자보호원 자료에 따르면 일부 업체들은 초반에 낮은 수수료로 유혹했다가 나중에 말도 안 되는 추가 비용을 요구하거나 개인정보를 몰래 빼돌리는 일이 있다고 해요. 심지어 일부 업체의 수수료는 삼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나 돼서 실제 입금받는 금액이 훨씬 적어지기도 합니다. 이런 문제를 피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공식 인증된 업체를 이용하셔야 해요. 제가 추천드리는 공식 업체는 금융위원회에 정식 등록된 곳으로 전문 상담사들이 여러분 상황에 꼭 맞는 최적의 방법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개인정보 보호를 위해 최신 삼 중 암호화 시스템도 운영하니까 안전은 완벽 보장돼요. 여러분, 핸드폰 소액결제 한도는 이미 여러분이 매달 내는 통신비에 포함된 숨겨진 혜택이에요. 지금 영상 고정 댓글 링크에서 상담만 받아보셔도 제가 직접 이용해본 공식 업체에서 여러분의 급한 현금 고민을 빠르고 안전하게 해결하실 수 있을 겁니다.